Walking downtown and I'm okay. He's got it all figured out. It's what they all say, yeah. Everyone's looking at me thinking that I'm different. Everyone's looking at me thinking that I'm living.
라라라 라라 라라라.
But I don't really care what they all say.
자,
It's easier said.
안녕하세요 여러분. 전 좀 야행성이라는 거 아시죠? 그래서 오늘도 늦게 잡니다. 제가 오늘로 3개월하고도 며칠이 좀 더 지났어요. 그래서 제가 생각한 자가 정기 결산을 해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우선은 제가 잘한 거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학교 수업은 잘 따라간 것 같아요. 여기다가 인증을 보여드릴 것 같은데 <laughs> 점수를 확인할 수 있는 제출한 과제들은 지금까지는 다 만점을 받았어요. 그래서 대학교 때보다도 점수가 잘 나와서 조금 놀랬고 제가 여기가 잘 맞나 봐요. <laughs> 노력한 거에 대해서 좀 보상받는 기분이어서 기분이 당연히 좋았죠. 또 두 번째 제가 잘 하고 있는 거는 이제 과제 말고도 4년 전에 캐나다 교환학생을 갔을 때만 해도 제가 좀 스스로 너무 부끄럽고 안타까웠던 경험이, 제가 당시에는 정말 처음 영어 회화를 해보는 거였고, 여기는 영미권은 좀 수업 시간에 참여 위주잖아요. 얘기를 많이 해야 되는 수업들이 많으면 저는 정말 그 수업을 안 가기도 했고, discussion 해보라고 팀을 짜주면 저는 정말 아, 내가 너무 shy한 아시안의 표본으로서 그 이미지에 내가 기여를 하는 것 같은 기분이 들어서 그때 정말 너무 싫었었어요, 제 스스로가. 그래서 사실 여기 올 때 그게 조금의 트라우마로 남아서 걱정이 되기도 했었거든요. 근데 오히려 이제 유럽권에서 영어로 공부를 하는 거의 장점 중에 하나가, 영어가 모국어인 입장이 아니니까 얘네도 틀리고 나도 틀리고 그냥 그렇게 편하게 팀플이나 수업 시간에 참여도 잘 하고 있어서 생각보다 학교 생활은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잘 챙겨 먹고 있어요. 제가 원래 요리를 좋아하지만 한국에서는 엄마가 대부분 차려주시고 제가 이제 가끔 하는 편이었는데, 여기서는 제가 정말 삼시세끼를 다 차려 먹어야 되잖아요. 이게 생각보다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매 끼를 되게 다양하게 챙겨 먹으려고 노력하고 있고, 요즘은 빠진 거는 탕수육 해먹는 거에 빠졌어요. 되게 쉽더라고요, 생각보다. 진짜 맛있어요. 제가 다음에 보여드릴게요. 3개월 동안 힘들었던 거는 첫 번째, 감정 조절이 잘 안 됐습니다. 일단 찬이를 못 만나는 거 당연히 힘들죠. 근데 거기에 플러스 원래 찬이가 없으면 한국에 있을 때는 내 친구들도 있었고 가족들도 있었고, 그래도 제가 혼자는 아니었잖아요. 일도 바빴고 정말 혼자이다 보니까 감정이 오락가락 하더라고요. 처음 2개월은 진짜 괜찮았거든요. 근데 마지막 그 3개월째, 가 고비였던 것 같아요. 지금은 좀 더 괜찮아져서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 것 같은데, 당연히 누가 봐도 좋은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우울해할 권리? <laughs> 자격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우울하고 싶을 때는 그냥 그거를 그냥 받아들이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찬이한테 전화해서 울고. <laughs> 참 제가 나이를 들었다고 생각을 한 게, 그래도 제가 20대 초반? 되게 어렸을 때는 아, 나 우울해 하고 아무것도 안 했을 거예요, 분명. 근데 지금은 이 와중에도 과제의 기한은 정해져 있으니까 과제는 하고 밥은 또 잘 차려 먹고 <laughs> 최소한의 제가 해야 되는 일들을 하면서 그 감정을 다 소비하려고 하는 편이어서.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원래도 식단 조절은 안 해요. 운동을 하는 이유도 좀 많이 먹기 위해서고, 타고난 게 뱃살이 있는 타입이어서 어차피 이게 없어질 거라는 기대도 안 하고, 제 지금 몸 정도가 저는 적당하다고 생각해서 저는 먹는 거는 조절을 정말 전혀 안 하다 보니 진짜 여기 와서 과자를 너무 많이 먹은 거예요. 스트레스 받는다는 핑계로 아이스크림을 진짜 매일 먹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배가 조절이 안 될 만큼 나오더라고요. 복근 2주 챌린지? 저도 그걸 해보려고 지금 비포 사진을 찍어놓은 상태입니다. 긍정적인 결과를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해볼게요. 근데 그래도 식단 조절은 <laughs> 그 와중에 안 할 거예요. 저는 정말 평생 먹을 거를 나는 조절 못해. 여러분의 3개월은 어떠셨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래도 오랜만에 수다를 떤 기분이네요. 안녕.
It's easier said than done. I got problems with everyone, but it all comes down to you. You are my anxiety. It's more than a feeling. You were never made for me. And now I gotta keep it. Walking downtown and I'm open. Eyes on me, I don't know what to do, so I smile And I wait. Everyone's looking like they know what to do. Everyone's looking like they know what I'm pursuing.
조개가 잘 익었는지 볼까요? 익는데 안 익은 거 아니겠지? 안에도 아주 잘 익은 것 같습니다. 목살로 했는데 Good.
Yeah, maybe what you can do next time is also maybe start with the abstracts and then look deeper into the
우유?
You were never meant for me. But now I gotta keep it.
appropriate for the
You are my anxiety. It's more than a feeling.
커피 먹으려고 우유 따라놨다가 잠깐 할 일 생각나서 이대로 냉동실에 잠깐 넣어놨거든요. 근데 완전 샤베트가 됐네.
우유 차가워서 진짜 맛있겠다. 열, 김 나는 거 봐. 안녕. 오늘은 얼굴 이렇게 빵빵해 보이냐? 어쨌든 또 내일 아침 수업에 발표, 아침 내일 수업에, 아, 뭐래. <laughs> 내일 아침 수업에 제가 발표를 해야 돼요. PPT를 보여주면서 발표를 해야 되는데 이번 주말에 너무 아무것도 하기 싫은 거예요. 그래서 진짜 운동이랑 독일어만 하고 과제는 1도 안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당장 내일 아침인데 오늘 밤을 새든지 <laughs> 끝을 내야 하고, 밤은 안 새도 될 것 같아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도 여기는 교수님들이 뭐 first slide에 못 담고 뭐 슬라이드별로 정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대학교 때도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전공자로서 PPT를 엄청 잘 만들어야 된다는 그런 압박이 있거든요. 안 만든 지 되게 오래되긴 했는데 그래도 잘 만들어요. 그래서 어쨌든 논문을 읽고 그 논문에 대해서 막 이리저리 분석한 거를 이렇게 발표하는 거라서 온라인 수업이라서 스크립트를 외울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시작도 전에 커피를 다 마셨으니 기분이 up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슬라이드별로 정리는 해놨고요. 그걸 이제 채우면 됩니다.
아니야, 그런 거. 짠!
제가 가장 잘하는 국이에요. 소고기를 잔뜩 넣으면 국물이 진짜 너무 맛있어요. 그리고 밥이랑 두부를 섞어서 만든 유부초밥입니다. 자, 이제 방금 논문 읽으면서 정리를 이렇게 맞춰놨고요. 공부를 어떻게 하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한 논문을 이렇게 집중적으로 발표를 해야 한다. 책 읽듯이 꼼꼼하게 읽었어요. 우선 노란색 같은 경우에는 내용적으로 중요한 거고, 분홍색으로 이렇게 표시해둔 부분은 외워두면 좋은 구문들을 표시를 해놓은 겁니다. 네, 이렇게 분석을 하면서 꼼꼼하게 분석을 하면서 필요한 부분을 체크를 하면서
Woke up at 11 o'clock, I ain't got no job, what the hell should I do today?
오늘은 발표가 있는 날입니다. 어제 급하게 프레젠테이션을 만들어 놓고 잤어요. 새벽 한 3시까지 한 것 같아요. 스크립트는 지금 여기다가 대충 만들어 놨고요. 제 flatmate 쌤 벌써 일어났네요. 이렇게 모가지가 아프지?
제가 1번으로 하기로 했어요. I'll look into it now.
Like this, and then you'll see it, hopefully.
Okay, thank you.
애들이 갑자기 막 들어오네. 애들 없이 잘라 했는데. 이런.
Miss Kim, do you know how to share the screen?
I think I can share the screen with the share content. Do you want me to do it now?
Yes, yeah, it would be nice.
Alright.
Because now.
First, today's topic of mine might be slightly different from what we read last week. So I'd like to quickly explain intermedia agenda setting first. Given this current news media landscape, the basic assumptions of intermedia agenda setting should be re-examined critically. So thank you for the attention today. And now I'd like to hear your opinions of the questions I posed on the very first slide. Yeah, this one. Thank you for listening.
Thank you. <laughs>
Yep, thank you.
That's the worst shit. I know in my soul I ain't this fucking cold now. That's just how it goes. When I do get